포항 흥해 칠포리에 있는 암각화군을 찾았다가 그 뒤에 있는 곤륜산을 한 시간 동안 다녀온 건데 생각보다 상당히 힘들어요.
가면 돼? 음. 일로?
앞으로.
지금 이 무인텔 앞에서 뒤에 있는 게 곤륜산. 근데 여기서 백 미터라고 돼 있어. 요 차 뒤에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곤륜산 올라갈 거예요. 한 시 이십사 분 삼십 미터. 바로 여기 내려니까 오른쪽으로요. 암각화 들어가는 데가 있네. 사십 미터에 한 시 이십육 분.
이 무인텔 앞 도로가에 칠포리 암각화군이 있어요. 청동기 시대 유물로 추정되는데 풍성한 많은 생산을 기원하는 제단으로 신앙의 의례를 반영한 듯하답니다. 다음은 곤륜산으로 들어가는데,
덜 비쳐서 잘 몰라보겠네.
암각화란 선사시대 사람들이 바위나 동물, 벽에 기호나 물건, 동물 등의 그림을 새겨놓은 것을 말하는데 주로 농사의 풍요와 생산을 기원하던 주술행위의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이 곤륜산의 암각화는 모두 세 군데인데 현위치가 하나 있고 거기서 육 미터 떨어진 데 또 계곡에 있고 그리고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 또 하나가 있답니다. 그래도 F까지 여섯 군데가 있는 모양인데 여기에 있는 바위 그림들은 천구백팔십구 년 최초로 발견된 이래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추가로 발견된 한국 최대의 암벽화군이랍니다. 길이는 삼 미터, 높이는 이 미터의 사암질 바위 위에 새겨졌는데 위쪽이 아래쪽보다 크게 그려진 게 특징이래요. 그 밖에 문화재청에서 올린 칠포리 암각화 여섯 점과 그 외에 몇 점을 퍼온 그림으로 올려봅니다.
보령 대가야읍 장기리에도 암각화 공원이 있답니다.
대 나와서 곤륜산으로 올라갑니다. 급경사 임도길 따라서 과수원까지 올라왔어. 그 고개에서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고 저 위에 정상이 보이는 곤륜산 육산 잔솔길이 시원한 아, 육산 솔밭 잔솔밭길로 나 있는데 길이 훼손돼 있어요. 잔돌이 깔려 있어가지고 굴러가기가 나쁘네. 여기서 뒤돌아봤어요. 잔돌 깔린 능선 급경사길, 잔돌 때문에 미끈미끄러졌어.
왼쪽으로 칠포리가 잘 보이는데 이 산 낮다고 깔볼 때가 아니에요. 아주 급경사에 미끄러워서
돌길도 없어지고 여기서 급경사가 잠깐 죽네.
북쪽으로 칠포리와 고현천을 다시 봅니다.
칠포리는 방파제가 있고 조류소통도 원만해서 낚시하기 아주 좋은 곳이요.
여긴 북쪽 칠포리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정상을 올라가려면은 여기 가다가 여기 저 구부러진 소나무 있죠. 그 가기 저기 여기 오른쪽으로 희미한 길 이리가 정상은 찾기가 어려워요. 삼각점이 있고 앞에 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정상으로 올라오는 길은 거의 없어. 그냥 뚫고 들어와야 돼. 그 묘는 김순도 씨 묘네.
곤륜산 정상인데 김순도시 묘하고 요 뒤에 삼각정밖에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올라오는 길이 임도 따라오다가 여기 올라온 데는 올라오는 길이 뚜렷하지 않아. 뚫고 와.
거기서 한 이십 미터쯤 오면은 개걸지가 나오고 이제 내려가는 건데, 왼쪽 능선길로 내려가면
다른 쪽으로 내려가면 오크베리 모텔, 그리고 왼쪽으로 내려가면 칠포리.
개괄지를 지나면서 양쪽으로 갈림길이 있는데 왼쪽 길이 더 뚜렷하네. 왼쪽 길로 내려갈 겁니다. 역시 경사급한 돌길이 또 나왔어. 오른쪽으로 칠포해수욕장이 보이고 저 멀리 신항만 건설 중인 포항 신항만 부두 같아요. 돌하고 경사가 좀 줄어들었는데 오른쪽으로 전망바위가 하나 나와네. 자, 마을 쪽으로 내려가네요. 지금 내려가는 길이 길 겸 도랑길이요. 이거 낮은 산이지만 깔볼 데가 아니에요. 내려오면서 또 올라가면서 몇 번 미끄러졌어. 이거 보기에 이제 길이 아니라 완전히 도랑이 돼버렸네. 바위가 하나 나왔고 계속 그런 길이요. 위험해. 두 시 이십육, 사십오 미터의 도로에 나왔어요. 왼쪽으로는 범선 펜션, 그리고 유토피아 모텔, 오른쪽으로는 실바의 스쿠버 해지. 칠포 해수욕장에 들려서 출고 이제 출발할 겁니다. 해수욕장에는 칠포 해파랑길이고, 이쪽은 해파랑길 칠포 해수욕장 북쪽, 해수욕장 북쪽이고, 이쪽은 해수욕장 남쪽이에요. 어, 영화 영일만 신항인데 영화 낚시터 나네.
여기 사람들 있잖아, 여기. 가면 싱싱해요.
고기배 많이 들어왔기서 오늘 아침에.